오래된 성당 중에 하나이며 1987년 7월 18일 사적 제318호로 지정되었습니다. 1845년 중국에서 사제서품을 받은 김대건 신부님이 황산 나루터에 상륙한 것을 기념하기 위하여 세운 것으로 추정됩니다. 조선 땅에 들어와 육지에 첫 발을 디딘 축복의 땅이며 이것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성당이 나바위 성당입니다. 나바위라는 이름은 우암 송시열이 지었으며 넓적한 바위에서 이름이 생겼다고 합니다. 1916년 종각을 덧붙여 건립하면서 목조의 벽체를 헐고 벽돌벽으로 개조되었습니다. 성당 내부에는 전통 관습에 따라 남녀 자리를 구분한 칸막이 기둥이 남아 있습니다. 본당의 지붕은 목조 건물에 한식 기와를 얹었고 지붕 아래에는 팔각 채광창을 두었으며 서가래를 그대로 노출, 연등 천장을 이루어 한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나바위 성당 사제와 신자들은 일제의 탄압 속에서 애국계몽운동을 통한 구국운동에 앞장섰습니다. 어린 학생들은 신사참배를 거부함으로써 전국적으로 확산되게 되었습니다. 6.25 전쟁 때는 사제와 수도자들이 피신을 떠나지 않고 신자들과 함께 성전을 지켰습니다. 전쟁 동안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미사를 드렸던 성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바위 성당은 사도들의 신앙으로 집결된 성지 성당입니다. 끝으로 촬영에 협조해주신 신부님과 사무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